주님의 이름으로 찾아갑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내가 서 있는 곳 내게 보내신 항여혼 그 항여혼 보내주소서. 널 사랑하신, 널 사랑하신, 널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가나의 혼인잔치.
자, 오늘은 맛있는 음식을 먹으러 가자.
네? 예수님, 누가 식사 초대를 했나요?
그래, 우리 친척 중 한 사람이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 오늘이 그 결혼식 날이다. 너희들은 나만 따라오너라.
야, 신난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데리고 갈릴리 가나로 갔어요. 잔치집에는 손님들로 가득 차 북적거리고 있었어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도 벌써 와서 음식을 나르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자리를 만들어 식사를 하셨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급히 달려와 예수님께 말했어요. 예수야, 큰일 났다. 포도주가 다 떨어져 가는데 어떻게 좀 해보아라.
네? 어머니, 그게 저하고 무슨 상관 있는 겁니까? 제가 나설 문제가 아닌 것 같군요.
예수님이 거절하자 마리아는 일하는 종들을 불러 모으고 말했어요. 얘들아, 저분 앞에 가서 저분이 시키는 대로만 해라.
네.
예수님은 하인들에게 말했어요.
이 집에 빈 항아리가 몇 개 있느냐? 네? 6개가 있사온데요? 그래, 그렇다면 그 항아리에 물을 떠다가 손님들께 나누어 드려라. 네? 하인들은 무척 놀랐어요.
하지만 예수님이 보통 사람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던 터라 그대로 순종했어요. 손님들은 포도주가 나오지 않자 무척 화가 나 있었어요. 바로 그때 하인들이 물을 떠다가 손님들께 나누어 드렸어요.
어디? 포도주 맛 좀 볼까나?
손님들은 포도주를 마시더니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렇게 맛있는 포도주가 다 있다니! 정말 최고급 포도주로다!
어안이 벙벙했던 사람들은 물을 떠온 하인들이었어요.
아니, 분명 맹물을 떠왔는데 최고 포도주라니!
저 사람들 농담하는 거 아니야? 하인들은 얼른 술잔에 포도주를 따라 맛을 보았어요.
이야, 이렇게 맛있는 포도주는 처음인데?
이렇게 수근거릴 때 손님들은 말했어요.
자, 이렇게 맛있는 포도주로 대접하는 오늘의 신랑을 위해 건배합시다. 신랑 브라보!
신랑은 영문도 모르고 박수를 받았어요.
저 사람들 왜 저러지?
신랑이 묻자 하인 중 하나가 말했어요. 포도주 맛이 너무 좋대요.
뭐? 포도주는 아까 다 떨어졌는데?
저기 계신 예수님이 만들어주셨어요. 신랑은 예수님께 가서 감사를 드렸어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덕분에 제가 욕 대신 칭찬을 드렸어요. 허허허. 감사는 하나님께 드리게. 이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야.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혼인잔치에 모였던 사람들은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렸답니다.
하나님 앞에서 기쁨으로 예배하리. 주님의 임재 이곳에 있네. 다른 사람 신경 쓰지 않네. 내 눈 오직 주를 향해 내 온 힘 다해 예배하리. 소리치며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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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치며 cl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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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추면서 모두 다 댄스 댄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모두 모여 두 손 들고 찬양해요. 너와 나를 구원하신, 우리에게 기쁨 주신 하나님 앞에서 찬양해. 손을 들고 높이 뛰며 온몸으로 찬양해요. 다윗처럼 춤을 추며 큰 소리로 찬양하네. 코람데오. 노래하며 연주하며 소리 높여 찬양해요. 우리들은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예배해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모두 모여 두 손 들고 찬양해요. 너와 나를 구원하신, 우리에게 기쁨 주신 하나님 앞에서 찬양해. 손을 들고 높이 뛰며 온몸으로 찬양해요. 다윗처럼 춤을 추며 큰 소리로 찬양하네. 코람데오. 노래하며 연주하며 소리 높여 찬양해요. 우리들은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예배해요.
자.